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한 잔 들어요.
난 오늘 완 줄 알고.
한 잔. 사장님, 여기 소주 한 잔 주세요.
예, 예.
한 잔이 없으시네. 우체국장에서 줄 사람이 없나.
예.
<laughs>
나, 나는 술만 먹으면 헬렌 약
십오 일, 십사 일 날 했으면 집사람이랑 같이 왔어요.
예, 같이 한 잔 하세요. 같이들 한 잔 하세요. 여기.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래도 그래도 어디 가서 보면 삼, 삼반처럼 이렇게
그래, 좋잖아.
이렇게 한 잔씩 먹고 무슨 일 있으면 이렇게 공차 먹고.
요거 잘 쳤다, 이거. 이걸 잘 쳤네.
예.
검은, 검은 거, 이거.
음.
아,
위에?
예, 위에 뭐가 잘라?
예, 그렇지.
아, 지금 상황에서 뭐가 잘라야 된다고?
어, 아, 아,
아니, 이제 요만큼만 해서 연글게 먹으려면 꽃대 위에는 뭐가 잘라야 돼.
제가요, 도마도를, 방울토마토나 이 도마도 이렇게 철도만 심잖아요.
그거까지 다 먹으려고 보면 밑에 벌어져고 어느 오면 다 떨어져.
한 이 정도 커요.
음. 내 키보다, 내 키보다 커.
그러면은 더 이상, 예, 이 정도 크면은 상부를 잘라버려야 돼.
잘랐어요.
예, 잘라갖고, 키만 크면은 관리만 힘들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 밑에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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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갖고 맺은 것만 따먹어, 따먹어.
잘라야 돼. 네, 네. 그래. 그것만 먹어도 이상 없다.
예, 예, 예.
키가 내 키로 더 커.
어, 어, 어.
모가지 다 잘랐어.
나 저 한 잔 더 주시고. 워낙 술을 좋아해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술을 먹으면 냉기를 먹어야 돼요.
요새 형님 바쁘시겠네? 일하시느라고?
더 바쁘지.
와서 식사하실 시간도 없었는데 오셨네. 지난번에 우리 아파트 와서 달고 가셨어요?
아, 좋아, 너무 좋아요.
그 내가 저는 뭐 날 보고 아파트에 다니면서 그거 내려놓는다고 얘기했다고 그래.
그거 보니까 올, 저 얼마 전에 보니까 그거 올려서 달으셨더라고.
내가 그 아파트를 뭐하러 거길 가나 조금 이따가 거기다 달아달라고 그랬는 거지.
그러면 인제가 전원 생활을 하고 노후가 좋다 보니까 연금도 나오지.
아, 일로 와, 술꾼도 빨리 와.
뭐 노령연금도 나오지.
노령연금, 노령연금 나오고, 예.
저희가 더 좋, 좋네.
근데 돈 쓸 일이 없잖아요.
그죠? 이 시골에 돈 쓸 일이 없어.
근데 병원은
예. 예. 근데 서울에 있으면은 도시에 있으면 돈 쓸 일이 나가면 다 돈.
움직이는 돈이에요, 움직이는.
덥기는 덥다. 아유, 날씨가 아주.
아, 빨리 술꾼들 모여 빨리. 아, 이런.
약간 하세요. 아니, 일어나고 바빠서 술이라도
지금 제일 바쁠 시기인데 뭐.
더워가지고 못 가고. 시원한 그냥 맥주 한 잔 마셔요.
아,
이걸로 가요.
아, 여기 아, 그래요?
오늘 처음 오신 거예요?
도로 도로.
아,
저쪽이에요.
그러면 저쪽 끝이에요?
이게 오랜 세월 그걸 막으니까 그거부터 나온 거기 도로에 집에
여기 밑에 코너 코너 꺾어가지고 여기. 아. 아니, 걔 지금 아무도 그거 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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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교량 있죠. 그 마을로 그 한 분 한강 반 올라가는 길 있죠.
올라간
올라간 길 있죠. 앞에 교량 앞에 다리 앞에.
아, 여기서 그 내려가다가 좌측으로.
예, 예, 예.
산, 산으로. 아, 예, 예, 예.
그 다음에 올라가기 전에 새로 집 작년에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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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골목으로.
거기서 아니 거기서 그 밑으로 따라 가면은 조금 들어가는 길이 있죠.
그러니까 내가 그걸 다 하고
그거 치려니까 형이 놔두래.
어, 안 가본 것 같아.
나하고 놔두래.
음.
아니 그러니까 놔두래.
그러면 길이 좀 어, 어, 다르겠네, 그 길이.
그렇게 가파라니까.
그렇진 않아.
우리 이쪽으로 하는 거죠.
만들어놨어. 아, 십칠 년도에? 아, 그때 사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좀 십칠 년도에 샀으면 좀 싸게 사셨겠네.
아니야.
내가 십칠 년도에 샀나? 여기를? 칠 년도에 샀으니까.
그것도 치워야 돼.
내가 지금 먼저 사 년 지금?
어, 어.
그러니까 그러면 가을에 뵙자고.
나는 오자마자 동네 사람들
그냥 걔는 계속 자꾸 외국 사람들 들어오라고 가격이 자꾸 올라가고. 요즘은 보통 얼마가요, 이게?
요즘요?
한 사람이
음, 음.
위치라는 것이 다 돈 아닙니까? 노후돼갖고 좀 노인애들이 이리 많다는데요.
그래도 그래도 요즘 요즘 한 이십만 원 안 가나? 이십만 원 정도?
아유,
낮에 하지 않나 싶은데.
저녁에
그래, 뭐 아니 뭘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지만 대략 가격 그 정도는 줘야 되지 않겠나?
내가
이렇게 사건 있고 이렇게
하신 게 아니고 나머지 여러 가지 해주겠지만은 우리 저 여기 저
아, 얘, 얘, 얘기한, 얘기하니까 딱
아니 아니
돈을 받아 반장님.
주네. 야, 영상 찍으니까 딱 돈 내는 거 봐.
얘 얘기하기 전에
야, 영상 찍으니까 돈
잘 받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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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밍.
냈어.
이경훈 씨하고 상희, 상희 씨가
<laughs>
근데 저 테이블 저기다 둬야 되는데 오늘 수고했다고.
자리 제공해 주시고 사, 자리, 자리 제공해 주시고요.
아, 저 장, 장.
어, 예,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
네네.
예, 예.
또 우리 집사람께서 반찬 뭐 한두 가지
네네.
네, 네, 감사, 감사합니다.
네네.
해왔다는 소리 자랑을 해야 되니까.
네, 예, 아유, 그럼, 그럼.
그리고 저 오늘 저 찬조 들어온 거에 좀 말씀드릴게요.
그럼 아까 저기 위에 저거
우리 저 어, 최춘배 씨, 최춘배 씨 맞죠?
네, 예.
두, 최춘두. 최춘두 씨. 여기 이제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우리가 이제 어, 아니요, 환영 박수를 멋있게 한번 합시다.
예, 아주 환영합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아니, 또 송파에서 오셨다니까 반갑네.
예.
어.
최춘두 씨가 하셨고, 그 다음에 저, 어, 누구지? 저기 저, 아까 저, 소주 내신 분?
안
아, 소주 내신 분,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그냥 약 십만 원 내고 가시다고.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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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얘기하는 거 말고.
어르신, 여- 김영한 어르신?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거 누구야?
갔, 갔잖아요.
우석이죠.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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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지? 물, 물,
조창.
아, 반장 적어요. 그러니까. 자꾸 잊어먹어.
조창구 씨가 소주 한 박스하고, 어, 맥주 한 박스를 가져오셨어요.
예.
그리고 우리 아까 저, 지금 갔나?
예, 갔어요. 갔어, 갔어. 아, 갔어요.
우석 씨, 어, 갔다 온다.
갔다고.
어, 우석 씨가 또 원래 십만 원 이렇게 해주셨고, 또, 춘두 씨가, 어, 춘두
아유, 감사한 일이에요. 이렇게 행사를 자주 해야 돼요.
그래요. 자주 해요.
씨가 십만 원 해주셨고, 어, 또, 또,
어우. 그치?
저는 소주 한 박스만 갖고 왔습니다.
아니 저러다 이게 이름이 뭐지? 호남주, 아, 호남주 씨가 십만 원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적어요, 반장님 적어.
적으세요, 적으세요.
여기요.
저요, 저, 아이.
아, 우리,
피엑스에서 갖고 왔어요, 피엑스.
그 봉투에 있잖아, 봉투 있잖아.
이걸 내가 잘, 군에 다 군에 근무하세요?
언니가 반장님 쓰셔야 돼. 아니, 봉투에다가 다 이름을 다 적어.
피에스에. 네. 오늘 요거 들어온 걸 다 정리해가지고요.
네, 네.
큰 돈 모아가지고 여행 한번 갑시다.
반장님 고생하셨어요.
예. 야, 잘 먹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잔치가 자주 있어야 잔치가 자주 있어야 돼.
예.
잘 먹었습니다.
놀아가면서 농사도 지어야 돼요.
잘. 여 휴가, 휴가세요? 휴가셔?
예, 예, 내일까지.
휴가? 언제까지? 아, 내일.
내가 수요일 날 내려왔어.
난 다음 주 휴가인데.
아유, 여기
수목금 토일 뭐 해갖고.
마누라가 심을 못 잡고 다음 주 월요일날 그, 그 건강건 내시경을 지랄 해놔가지고 또 그 휴가.
아니 그러고 우리 형부한테 가서 우리 형부가 새벽 다섯 시 반부터 이거 형부예요.
아유, 아유, 아유.
아, 요거는 처음부터
아유, 열정 열정 부자야.
예. 맛있게만 드셔주시면 고마워요.
안 나온 씨가 또 가져오셨네요.
예.
아 진짜 안 나오고 수박.
예. 아유.
나중에 누가 냈더라. 내가 형부가 없으면 이거 시작도 못해서 내가 형부 계시니까 내가 오늘은 십사 일날 하려고 그랬는데 형부가 또 마침 휴가라 나 혼자는 못하고 우리 신랑이 시간이 된 줄 알았더니 시간이 또 형부가 일을 더 해야 된다고 하니 형부 계시니까 한 거야.
아유. 아유, 뭐, 이까지가 또, 또, 또 일 있으면 시켜만 주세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형부가 너무 고생하셨어 나는.
열심히 할게. 예, 예.
그러니까 이거 한 거지
고맙습니다.
예.
형부 없으면 못해.
잘 먹었습니다.
그래, 이렇게, 이렇게 저 전부 협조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또, 또 다음 다음이 또 즐겁고, 술값기도 해야 때 또,
그러니까요.
똑같이 또 언제?
그,
풀깎임 또 언제?
추, 추석, 추석 전에 하잖아요.
술값기는 명절 전에 해야지 뭐. 그리고, 아, 그리고 참, 추석 전에 하는데, 내가 생각에는 이 동네가 지금 저 이 모래 실린 데도 많고,
추석 전에 해. 예.